저 노랫말 가사가요, 그 자기들의 삶을 가지고 그 래퍼들이 한 가사들입니다. 그 어려운 환경 속에 그 날씬한 친구는 아, 그 아버지가 흑인이었었고, 그래서 이제는 그 피부 때문에 많이 놀림을 당하고 막 그런 환경 속에서 어린 세월을 보냈고, 그것을 이제 음악으로 승화시켰던, 어, 저도 몰랐는데 그 꽤 알아주는 여자 래퍼래요. 그 한국에서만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어, 굉장히 알려져 있는 한국 어, 여자 가수 윤미래라는 어, 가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또 이제 또 그 가사에 나온 것처럼 그렇고요. 누구나 그 허리가 휘어지는 그런 삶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설교를 듣기 전에 한번 허리를 좀 쭉 펴보세요. 네. 삶의 무게는 굉장히 무거운 것 같습니다. 그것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다 허리를 굽게 만드는 그러한 현상 속에서 우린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아마 본문에 나오는 히, 어, 여인도 그러한 모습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됩니다. 열여덟 해 동안 병마에 시달들, 시달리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냥 그 숫자로 하는 게 좀 그 수월한 것 같은데 좀 발음이 좀 거리, 거시기해서 십팔 년 동안, 응? 병에 시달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아픈 것도 굉장히 고통스럽고 그것에 대해서 빨리 해방하고픈 그런 욕구가 충족되는데, 긴 세월을 앓게 되다 보면은 본인만 힘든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힘들고, 주변 사람들만 힘든 것이 아니라 모두가 힘들어져서 결국에는 주변 사람들의 골칫덩어리, 짐덩어리, 그러한 모습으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세월이 더 지나가다 보면은 그냥 그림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늘 그 자리에 그러한 모습으로. 마치 제가 요즘 그 엘에이 시내를 굉장히 많이 다니는데 처음에 홈리스들을 보면 굉장히 참 답답하고 어떻게 하면 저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확 그 솟구쳐 오르고 있었는데, 몇 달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는요, 당연히 그 자리에 있는 존재로 여겨지는 그런 모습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 사람들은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땅만 보라, 땅만 바라보고 굽어진 허리를 긴 세월을 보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아름다운 하늘의 별을 우러러본 죄가 언제일지도 몰랐을 겁니다. 또 그런 사람은 따뜻한 포옹을 나눈 죄가 가물가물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무 꺼리낌 없이 밝은 웃음을 지었던 기억도 언제인가 싶었을 겁니다. 또 구차한 살림인 망정 벗들과 어울려 놀아본 때도 까마득한 옛날이었을 겁니다. 기억의 두레박을 아무리 깊이 내려도 마음을 시원하게 할 시원할 한 모금 얻을 수 없는 현실이 아마 본문에 출연하는 십팔 년 된 허리 아픈 병을 앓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또 한편 한쪽 시각으로 보면 어, 저는 성경을 많이 보다 보니까 바리새인이나 회당장, 유대인들은 아주 나쁜 사람으로 어, 여겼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 무슨 일을 했든 일단 나쁜 가면을 씌워놓고 보다 보니까는 그냥 나쁜 존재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이 극적인 장면에서 회당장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회당장, 회당의 책임자인 아, 오늘의 얘기하면 목사인 것 같습니다. 자기가 책임을 지고 있는 회당에서 허리를 펴지 못하는 환자가 완쾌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아마 요즘 같으면 당연히 기뻐해야 하고 이 교회가, 이 회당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소스가 됐을 겁니다. 각종 에스엔에스 포털 사이트에 올리고 우리 교회에 이런 놀라운 기적과 이적이 벌어졌다고 해서 광고를 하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고, 그럼 우리 재정, 어, 집사님이 좋아하는 그런 현상도 생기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상하지 못했던 반응을 보입니다. 그거 화를 내는 이유는 예수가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를 야단친 그 회당장은 악의 무리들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실세였고 정의를 부르짖고 있는 평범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악한 일을 한다고 죽어도 생각지 않는 정당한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정의를 실현한다는 가치관으로 확고한 신념을 가진 이들이 아마 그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그들은 마음이 비비 꼬여서 공연히 트집만 잡는 괴팍한 성격의 사람은 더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행위에 대한 가치관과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위 앞에서 분을 낼 수 있었던 그러한 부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에게 불만이 있었지만 직접 따지지는 않고 거기 모였던 사람들에게 십사 절 말씀처럼 외칩니다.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이 회당장의 논리는 아주 정연합니다. 환자를 치료할 것에 대한 부, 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게 아니라 안식일만 피해서 그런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금방 다쳐서 교통사고로 쓰러진 그런 환자도 아니고 자그마치 십팔 년 동안이라는 긴 세월을 앓던 사람입니다. 오늘 안 고치고 내일 고친다고 해서 그의 인생이 얼마나 크게 달라질지 않는 그러한 위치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안식일을 범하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회당장의 반론도 이해가 갑니다. 아마 그 제도를 지켜나감에 있어서 그 법규는 굉장히 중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만들어가는 그 세상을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틀을 예수는 흔들어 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많이 이들이 허리 굽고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광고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위안부 문제도 아마 그러한 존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언제부턴가 이제 서서히 잊혀져 가는 세월호 문제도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을 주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정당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우선인가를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정확히 한 삼 년 전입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잃어버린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잘 기억을 못할 겁니다. 제가 예수의 스캔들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본문을 가지고 설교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에 풍운하였고 스캔들을 일으키는 파란만장한 예수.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가 바라본 세상, 회당장이 바라본 세상. 우리는 지금 뉴스를 틀을 때마다 힐러리와 트럼프의 앞으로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렇게 이렇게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갔다는 대선 공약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그 소리를 듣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은 맞는 것도 같아요. 트럼프 얘기가 우리 이민자의 입장에서 들으면은 굉장히 분개하고 그러지만은 또, 또 다른 쪽에서 보면은 또 달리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무엇에 중심을 뒀냐는 것입니다. 회당장의 중심에 있는 것과 예수의 중심에 있는 것과 무엇이 다르냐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둘 다 하나님은 존재합니다. 그 중에 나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아마 나의 위치는 십팔 년 동안 병을 앓는 여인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나를 움츠리게 하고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현실 속에 우리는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가는 허리가 구부정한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매일같이 거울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 있게 될 것입니다.
안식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식일의 본질은 바로 종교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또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그 신앙의 본질에 집착해서 봐야 할 것을, 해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지나쳐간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홈리스 피플을 병풍처럼 여겼던 것처럼 내 삶의 한 그림으로 생각하며 지나가는 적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서 이야기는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부각시켜서 예수의 신성을 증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발견한 그 사람, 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까? 예수는 우리가 찬양하고 노래하는 그 하나님만큼 그 사람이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 또 믿는 것과 사는 것을 분리하는 과거의 패러다임을 폐기 처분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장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사방을 둘러보면 많은 사람들이 등이 휘어져 가고 있거나 또 이미 휘어져서 사람들의 등뼈가 짓눌려 허덕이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모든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관계를 맺고 함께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고 여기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안식일의 주인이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믿는 대상이 아니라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느끼고 보고 듣고 살아가는 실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실제적인 존재가 아닌 책 속에 아니면 저 뒤에 아니면 저 위에 올려놓고 관망하는, 아니면 조종하는 존재로 만들어놨습니다. 그 조종자의 역할을 가장 잘하는 단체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만큼 타종교에 배타적이고 꽉 막힌 그런 존재는, 그런 종교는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어느 날부턴가 기독교가 아닌 개독교가 되어서 우리에게 들려옵니다. 그 현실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본래의 모습으로 환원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당장처럼 이러이러한 교리, 이러이러한 법규 중요하지만은 예수가 바라봤던 그 사람, 하나님만큼 소중하게 우리가 여긴다면은 기독교는 또 우리의 삶은, 나의 삶은 허리가 펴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여인은 허리가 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그 한글 번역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여인이 허리가 병이 났다, 풀렸다, 해방되었다, 놓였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을 허리 굽게 한 그런 부분에서 이 모든 말씀들이 적용되어지기를, 삶 가운데 예수의 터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허리가 펴져서 여러분들의 병이 나아지고 모든 것이 풀리고 또 갇혔던 부분에서 해방이 되어지고 놓임을 받는 그러한 새길교회 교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예? 처음에 래퍼가 노래를 하는데 저는 우, 그 저런 그 쇼 프로를 잘 안 봤었습니다. 우연치 않게 하도 인터넷이 잘 안 되고 그래서 보다가 우연히 발견하게 됐던 그런 것인데요.
가사를 듣다 보면은 곡은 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데 가사는 굉장히 슬퍼요. 그러니까 제가 또 얼마나 감성이 여립니까? 그래서 이게 눈에 눈물이 이렇게 맺히기도 하고 그러한 모습이 되더라고요. 삶의 리얼리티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 저들이 그냥 주저앉고 말았다면은 다른 인생을 살게 됐을 것입니다. 그들이 잡은 음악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그들의 인생은 정말로 즐겁게 춤을 추며 노래하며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장단에 함께 예수가 펼쳐지는 그 래퍼 속에서 Everybody hands up 하며 노래하며 춤추는 그러한 세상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